석회물 제거제를 넣을 거야. 석회물에 지금 반응을 하는 거야.
약간 그거 같아요. 저희 상처에 소독약 뿌리면은.
그렇지. 근데 일반 이쪽으로 뿌리면은 반응이 없지.
아,
석회물에만 지금 타고 내려 이렇게 흐른 거야. 석회물이 똑같이.
와, 끔찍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고, 거품이 이렇게 일어나지. 그러고 나서 석회물이 없어졌지.
아,
이렇게 석회물을 없애야지 광택기를 돌렸을 때 깎아내는 부분도 적을 뿐더러 차량에 대한 데미지가 적어지는 거야. 이게 거품이 일어난단 말이야.
우와.
이런 식으로. 근데 요거를 바로 걷어내면은 반응할 시간이 없지.
약품이 반응할 시간이 없겠죠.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해서 거품이 계속 나서 석회물을 녹여버리는 거고, 여기에서 다시 한 번 가지고는 안 지워져. 그지?
아,
약간 대기 시간이 필요해. 이런 식으로 또 다시 반응이 일어나잖아.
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석회물이 상당히 많이 묻은 상태야. 그래서 반응성이 상당히 좋은 거고, 조금 묻어있는 상태도 이 약품 자체가 석회물에 무조건 반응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다 흘러내리는 게 이제 석회 갖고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해야 작업도 편할 뿐더러 차량에 대한 데미지가 적어. 이렇게 해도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거.
오.
이렇게 이 작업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석회물을 지우고 나서 그 다음에 광택 작업을 할 거다.